마지막 공격입니다.
삼성 조그 셔틀 VTR.
아웃!
아웃이에요.
아, 이제 조그 셔틀 한번 확인해 봅시다.
리모컨 조그 셔틀이 순간 동작까지 잡아낸다.
아웃이에요, 아웃.
아웃이다! 아웃!
이야, 대단한 VTR네.
TV가 해도 그만이에요.
삼성 조그 셔틀 VTR.
어우, 추워.
아니, 뭐해요?
냄새 날까봐.
아, 우린 삼성 팬히터잖아요.
삼성 휴먼 퍼지 팬히터.
백금 촉매라 냄새도 줄여주고요. 삼성 휴먼 퍼지 팬히터라 방안 크기까지 알아서 따뜻하게 해준다고요.
어, 정말? 내 코가 막혔나?
냄새가 들어갔지?
삼성 휴먼 퍼지 팬히터.
아, 뭘 봐요? 아니, 저희가.
웬 힘이 이렇게 세? 이것도 손빨래 했구나?
아이, 손빨래라뇨. 삼성 휴먼 퍼지 세탁기라 한 번만 눌러주면 다 알아서 빨아준다고요. 게다가 방음 수지 모터까지 있어 잠잠하고요.
와, 역시.
우리 젊었을 때 같죠?
아, 우리야 더했지. 사랑이라는 이름의 삼성 히트 세탁기 휴먼 퍼지.
즐거운 하루, 상쾌한 제놀 컨디션. 붙이는 순간 느낌부터 시원하다. 상쾌하다.
역시 제놀 좋았어.
역시 제놀 잘 만들었어요.
순간의 행복도 놓칠 수 없다. 행복한 가정, 상쾌한 제놀 컨디션. 상아제약 제놀.
당신 제놀 붙였어? 어디 아파?
소파를 옮기다가 허리 좀 삐끗했어요.
어휴, 어휴, 가엾은 내 아내. 아내에게서 나는 제놀 향기 더욱 사랑스럽습니다.
상쾌한 컨디션. 상아제약 제놀.
당신 사랑도 제놀이에요. 축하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잠꾸러기인 우리 윤이.
삼성 비디오 무비로 좋은 모습만 담았더니 이렇게 멋진 영상 육아일기가 됐어요. 훗날 우리 윤희에게도 가장 소중한 선물이 되겠죠?
가족의 행복을 담는다. 삼성 비디오 무비 행복.
안심 스테이크에 바닷가재.
어머, 일주일 반찬값이네. 여보, 우리 집으로 가요.
아, 왜?
아, 여보.
삼성 인공지능 전자레인지. 음식물이 익는 정도에 따라 최적의 열량과 시간까지 조절한다.
<laughs> 여보, 계산은 3불이에요.
우와. 공사료까지? 야, 당신 머리엔 못 당하겠구나.
삼성 인공지능 전자레인지.
동창회 간다고 신나셨군.
삼성 인공지능 청소기. 마루, 소파, 카펫까지. 인공지능 센서가 바닥면을 감지하여 스스로 흡입력을 조절한다.
응? 청소기가 당신 치마 너무 짧다는데?
어머, <laughs> 청소기에 눈이 달렸나? <laughs> 청소기.